마음이 바쁠수록 감정을 먼저 챙겨야 해요. 지금 내 마음은 어떤지 잠깐 들여다볼까요? 지금 내 마음을 하나의 날씨로 표현한다면 어떤 모습일까요? 흐린 날엔 내 마음을 조금 더 따뜻하게 감싸줘야 해요. 그러니 오늘은 내 마음이 웃을 수 있는 순간을 하나쯤 만들어 보는 거예요. 기분은 늘 마음보다 한 발 느리게 따라와요. 그래서 먼저 기분 좋은 행동을 해보는 거예요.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오늘도 잘 지낼 수 있어요. 루다의 첫 줄과 함께 내일도 다정하게.